안녕하세요, 황소국수입니다. 아, 오늘은 일요일입니다. 어제는 토요일인데 그냥 쉬었어요. 저번 주에 이제 오토바이로 시작을 하면서 너무나 그냥 쉬운 건 아니죠. 이십만 원을 벌었기 때문에 그래서 이번 주는 조금 무리는 안 하려고 어제 그냥 쉬고 오늘 일요일 저녁 시간만 이제 나가서 밥값만 벌고 들어오려고 합니다. 여덟, 다섯 시부터 또 이제 여덟 건, 어, 미션이 시작하는데 요걸 목표로 하진 않을 거예요. 그냥 소소하게 드라이브하는 느낌으로 그냥 저녁 밥값만 벌고 온다는 생각으로 이번 달은 무리는 안 할 거거든요. 충분히 벌 만큼 벌었다고 생각을 해요. 더 벌면 당연히 좋은데 일단은 그거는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차곡차곡 단계별로 그냥 올라가려고 합니다. 처음부터 무리하면은 나중에 이제 퍼지기 때문에 무리하면 안 돼요. 아, 날씨가 참 좋습니다. 저녁은 드라이브하는 느낌으로 천천히 달려볼게요. 오늘 저녁은 쉽게 가는 걸로. 석양이 나를 비추는구나. 아이고, 이 킥보드 청년. 요즘에 안 그래도 이런 거 위험하다 얘기 많이 나오는데 진짜 오늘 저녁은 부담 없이 그냥 하는 걸로 해서 체력을 조금 아끼는 걸로 이번 주는. 수고하세요. 사실 차 사는 거 말고도 지금 돈 나갈 때가 앞으로 생겨가지고 더 벌긴 해야 되는데, 야, 내가 죽으면은 못 버는 거니까 강제로 체력을 조금 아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일을 덜 하는 것도 있거든요. 힘들더라고요. 누적이 너무 많이 돼서. 저만 그런 건 아니겠지만, 아, 왜 이렇게 갑자기 돈 나갈 일이 생기는 걸까요? 어쩔 수 없이 몸을 갈아 넣어서 벌어야 되니까 직장의 연봉이 뭐 더 올라가긴 어려우니까 쉽게 올라가진 않고, 그러면은 나의 시간을 갈아 넣어서 버는 방법밖에 없습니다. 다들 그렇죠? 항상 돈 나갈 일이 생기는 거. 어우, 언덕 봐. 즐겁구만. 벌어도 벌어도 끝이 없는 인생. 배달 놓고 갑니다. 제가 예전에 그 현장일하고 막 노가다하고 이런 거 잠깐 알바 이 주 정도 한 적이 있었는데 그때 진짜 힘들었거든요. 근데 그냥 그 생각으로 했어요. 결국엔 끝이 난다. 힘들어도 네 시 반 다섯 시 되면 끝나니까 그냥 이 악물고 했죠. 결국에는 가진 게 몸뚱아리라고 몸을 갈아 넣는 일밖에 못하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시간을 투자해서 돈을 벌어야 되는데 몸이 요즘에 이제 그렇게 좋았던 건 아니어가지고, 아, 내가 체력이 남는다고 그냥 무작정 더하면 안 되겠구나. 그러니까 일정 할당량을 내가 채우면은 그냥 어, 시-, 체력이 남아도 쉬어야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몸뚱이가 나가는 순간 아무것도 못하고 실제로 더 마이너스가 돼버리니, 이게 예전에 안 그랬었는데 확실히 다르긴 달라졌어요. 아, 좋은 모습입니다. 이 오토바이 타시는 분들 횡단보도 끌고 다니고. 저는 십 년 전에 맥도날드 예전에 알바 잠깐 할 때 그때는 오토바이를 끌고 다니라고 했었거든요. 그래가지고 그게 습관이 됐는데 이제서야 이 딸배헌터 분들 때문에 잘 끌고 다니시네요. 배달 놓고 갑니다. 그나저나 오늘 이제 어제 밤에 있었던 일인데 이태원에서 이렇게 압사사고 이렇게 당한 다음에 많은 분들이 죽었던데, 와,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을까라는 생각으로 굉장히 안쓰럽더라고요. 안타깝고. 야, 참 저는 이제 뭐 그런 데를 안 가긴 하지만, 야, 사람이 너무 많고 하면은 조금 피하고 싶고 안 가고 싶을 텐데, 야, 그렇게까지 껴서 놀아야 되나라는 생각도 있지만, 이게 사람이 이게 단체로 이렇게 진짜 어마어마하게 죽은 거라서, 와, 이런 일이 있을 수 있나? 야, 진짜 그냥 씁쓸하더라고요. 그냥 안타깝고. 대부분 다 젊으시고 뭐 저보다 어리거나 아니면 제 또래거나 뭐 그럴 텐데, 진짜 부모님들이 얼마나 안쓰럽겠습니까. 아, 가족들이랑. 어제 그거 이제 막 기사 나오고 보면서 하느라, 아, 보면서 이제 잠이 잘 안 오더라고요. 마음이 안 좋아서. 맛있게 드세요. 벌써 일곱 번째 진행 중입니다. 자, 지금 여섯 시 오십일 분입니다. 벌써 일곱 번째 마무리하고 이제 마지막 여덟 번째입니다. 즐겁다. 즐거워. 와, 끝이다, 끝. 이만 삼천 원. 아, 집 방향이 아닌데. 거절. 집으로 갑시다, 집으로. 딱 시간 보니까 일곱 시 이십 분 안에 끝나겠네요. 오늘은 빨리 끝나네. 즐겁네. 자, 가게로 갑시다.
배달 놓고 합니다. 미션 완료 성공. 오늘 정산을 해보면은 지금 이만 구천칠백오십 원에 어, 미션이 이만 삼천 원, 거의 오만 삼천 원인데 뒤에 거 빼면은 보험료 빼고 오만 원은 순수익으로 오늘 찍었네요. 오늘은 그래도 조금 수월하게 두 시간 만에 끝냈어요. 지금 일곱 시 십 분. 너무 좋다. 제가 지금까지 이제 배달을 하면서, 어, 두 달 조금 넘었는데 이제 투잡하면서 이 아이오닉 식스 살려고 지금 시작을 한 거죠. 어, 총 수입은 지금 팔십만 원 정도 됩니다. 예, 제 차값은 팔십만 원이 줄어든 거죠. 어찌어찌 메꾼 거지. 이런 식으로 한 달에 한 삼십에서, 어, 운 좋으면 뭐 사십, 오십 벌 수도 있겠죠. 어, 이런 식으로 하면은, 어, 차값을 내는데 큰 부담도 없을 것 같고 충분히 해볼 만할 것 같아요. 나의 아이오닉 식스. 야, 근데 차가 언제 나올까요? 하, 이게 내년에 나오면은 지금 보조금도 이백만 원이 줄고, 그리고 이율도 지금 제가 캐스퍼 살 때 고정금리가 이 점 삼 퍼센트였는데 지금 새로 신청하면은 한 사 점 오 퍼센트 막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. 다음 달에 또 오를 것 같고. 와, 이거 어떻게 하지? 참 걱정인데 일단 이번 연도에 나오는다는 목표로 제가 지금 시행을 하고 있습니다. 만약에라도 근데 이자가 너무 높아지고, 어, 내년에 차값도 이백만 원이 이제 덜 받아 보조금을, 그러면은 내년은 조금 고민을 해볼 거예요. 어떻게 할지. 일단은 제가 요즘에 이제 투잡을 두 달 동안 하다 보니까 뭐 차는 살 수 있으면 좋은데 뭐 필수는 아니잖아요. 일단은 돈부터 모아야겠다. 하, 지금 그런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마음을 이제 제대로 먹고 일을 웬만하면 안 쉬고 하려고 하는 거죠. 하지만 충전은 줘야 될 것 같아요. 오늘은 고기 먹어야 될 것 같아요. 자, 수고 많으셨습니다. 빠이빠이.